음옹 사랑해요. 남자끼리 사랑해. 어? 지금 날 능욕하는 게야? 어? 음옹 사랑해요. 남자끼리 뭘 자꾸 사랑해. 어? 액티브님이지? 사케 액티브님은 자꾸 나한테 사랑 고백하더라고, 무섭게. 아니, 액티브님이 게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고백받을 때마다 참 부담스러워요. 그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그 우리가 맨날 그게 사실 좀 잘못된 거야. 이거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데 자꾸 뭐 게이 크고 아름다워 빤다 크고 막 그러고 놀리는데, 하지만 나는 성 정체, 정체성이
그런.
남자라서 남자라서 안, 안 될 거예요. 아마 안 될 거야. 열 번 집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. 미안, 내가 나무가 아니라서. <laughs> 어. 가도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